안녕하세요. 강남역 1분 출구 1분 거리 김종율 아카데미 원장 김종율입니다. 제가 이 책을 썼죠. 1일 매출로 보는 대한민국 상가투자지도 책을 내고, 지금 오늘 지금 녹화를 하고 있는 오늘 지금 시간이 9월 17일 새벽입니다. 12시가 좀 넘은 시간이고 9월 16일이라고 치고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이 책을 판매한 지가 이제 일주일이, 아직 일주일 안 됐네요. 일주일이 아직 안 됐습니다. 그런데 책을 지금 10,000권을 인쇄를 했습니다. 1쇄를 2,000권 했는 건 그냥 거의 그 즉시 바로 나가고, 그 다음에 3,000권 찍은 것도 바로 나가서 물량 이야기가 나와가지고요. 그래서 출판사에서 3쇄는 5,000부를 찍겠다. 그래서 합의 지금 10,000권을 <laughs> 일주일 만에 10,000권을 인쇄를 했습니다. 세상에나. <laughs> 예, 지금 책에 보니까 1쇄 발간일이 2020년 9월 14일로 나오네요. 여기 잘 나오려나, 날짜가. 예, 9월 14일인데 9월 14일보다 조금 앞에 나왔던 것 같긴 한데요. 어찌됐건 굉장히 책이 순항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유튜브 구독자님들, 그리고 우리 옥보단, 그리고 그 연구반 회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책 이벤트 간략하게 한 개 하려고 그러거든요. 우선 예스24에서 보니까요. 예스24에서 이렇게 그 베스트셀러 순위로 봤더니 이 주간 베스트입니다. 7일간 판매량인데 저는 아직 7일을 팔지를 못했거든요. 7일을 팔지 못했는데 19위에 올랐습니다. 제가 <laughs> 왜 이렇게 자랑을 하냐. 제가 이런 등수를 처음 해봐서 너무 기분이 좋아서 깜짝 놀라서 그렇습니다. 자, 어쨌든 이 책의 후기를 남겨주십시오. 후기를 남겨주시면 제가 사례를 하겠습니다. 강사라는 직업은요, 제가 자주 하는 말인데, 강사라는 직업은 100을 알아야 10만큼 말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책은요, 이 책은 100을 알고서 5밖에 책으로 담지 않았습니다. 책이라는 특징에 일관성 있게 해야 되기 때문에 하지 않았고, 근데 남은 자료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거를 제가 여러분들이 후기를 남겨주시면요, 후기를 남겨주시고 제 블로그에 와서 공지에 있는 댓글에 남겨주십시오. 제가 이 링크는 유튜브 영상 댓글에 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책을 읽고 후기를 부동산 인터넷 카페라든지 자신의 블로그라든지 아니면 페이스북이라든지 아니면 책을 구매하셨던 사이트라든지 적당한 데 남겨주십시오. 그래서 남겨주시고 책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시겠다, 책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게끔 잘 써주신 분들에게는 저도 정성껏 유튜브 영상을 찍어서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방법은 블로그에 남겨놨는데요. 이렇게 댓글에다가, 아이고 보이면 안 되겠구나. 예, 댓글에다가 여러분들이 그 후기를 남겨주신 링크를 남겨주십시오. 링크라든지 캡처 화면을 붙여주시고, 그리고 핸드폰 번호나 이메일 주소를 비밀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핸드폰으로 또는 이메일로 후기에 대한 링크를, 그 책에 대한 보강 영상을 찍어서 유튜브 영상으로 찍어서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여기 있는 프랜차이즈를 다 한 거니까 뭐 자료는 정말 많아요. 뭐 족발집 어디가, 김가네가 어떻고, 연안식당이 어떻고, 뭐 스트라이크 존, 원할머니 보쌈, 더벤티, 뭐 국수나무 족발, 뭐 엄청 많습니다. 아무튼 간에 이거 말고도 많은데 어쨌든 그 서비스 영상은 이걸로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입지 분석에 대한 이야기랑 그다음 프랜차이즈에 대한 이야기 이런 거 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특히 궁금한 유튜브 프랜차이즈 있으면 남겨주시면요. 그것도 생각을 해서 제가 능력이 된다면 아울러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책이 너무 잘 되고 있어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책에 대한 후기를 남겨주십시오. 남겨주셔가지고 뭐 좋은 내용을 남겨주신 분들은 선정해서 그만큼의 또 제가 보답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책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해 주시면 제가 먹고 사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예, 큰 도움이 되는 것도 사실이지만, 정말로 정말로 이런 책이 세상에 나오면, 이 책이 세상에 나오면 정말 창업하는 분들, 상가 투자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에게 정말 도움이 되겠다. 저 책을 내고 저 개인적으로 이 책을 통해서 내가 좀 출세를 해봐야 되겠다. 그런 욕심이 없었다 그러면 완전 거짓말이죠. 무슨 위선자 덩어리겠죠. 그런 욕심이 없었다는 것은 거짓말이지만, 그래도 상가계에 오래 몸담았던 사람으로서 이런 책이 정말 필요한데 아무도 엄두를 내지 못했다는 것은 제가 정말 자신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주 도움이 될 내용이다라는 것을 자신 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후기를 남겨주십시오. 여러분이 읽었던 이 책의 내용을 좀 더 값어치 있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